도축비 인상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한일 농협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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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인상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가짜 농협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한우 농가들은 어려운 현 시점에서 다시 아스팔트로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계기는 그동안에 농협과 수차례 만나서 사료가격 인상에 대해서 한우협회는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농가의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또 도축비 인상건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몇 차례 만나서 지금의 상황은 농업, 농촌 또 한우 농가들이 너무 어려우니 시세가 좋으면 한우 가격이 좀 상승하면 같이 올렸으면 쓰겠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은 다 무시되고 결국은 농협의 이익에만 추구하는 조직으로 변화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한우 농가들이 오늘 또 이렇게 집회 신고를 냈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결국은 농촌 농업을 말살하는 농업 정책이 돼가고 있는 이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께서는 왜 한우 농가들이 저런 데모를 하지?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 결국은 구조는 뭡니까? 농촌 농업을 만드는, 농협을 만드는 구조는 결국은 농업인입니다. 축산인입니다. 그러면 축산 농가가 망해가고 있는데 우리가 투자했던, 결국은 우리가 살자고 만들었던 농협에서 외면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집회 이후에 농협에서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6월 항쟁, 6월 달에 새로운 정부가 생기면 대규모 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치 또 새로운 대통령이 이걸 받아들여서 농업의 핵심 구조를 개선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그 구조 개선이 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할수록 한우 농가는
우리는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 소가 폭락, 생산비 급등으로 4년째 적자가 지속되고 있어 농가들은 이미 고사 직전이다. 통계청 2024년 기준 한우 한 마리를 팔 때 160만 원의 적자를 봤다. 그리고 2년 사이 더는 버티지 못한 1만여 한우 농가가 폐업했다. 사료값 인상, 도축비 인상은 단순한 가격 조정이 아니다. 한우 농가의 목을 대는 생존권 박탈 행위며 농협이 농업을 포기하는 선언과 다름이 없다. 농협중앙회장이 취임한 이후 변화와 혁신으로 문제를 해결하던 농협의 타겟은 농민이 되었다.
농협의 존재 이유가 농민이라고 강조하고 농가 소득을 올려준다더니 농축협과 계열사 경쟁력 강화라는 명목으로 농민을 위한 농협의 경제사업조차 우선순위와 조직평가를 수익 구조로 바꿔버렸다. 현장의 농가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폐업하는 상황에도 농민과의 상생을 저버리고 오롯이 농협 조직의 이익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작금의 농협을 누가 농협이라 부를 수 있겠는가? 이것이 농협이 말한 농민을 위한 농협인가? 이것이 농민과 상생하는 협동조합의 모습인가? 자조적 협동조직이라는 본질을 망각한 채 농협조직과 계열사 이익에만 목을 매는 오늘날의 농협은 가짜 농협일 뿐이다. 우리는 요구한다. 지금 당장 사료값 인상과 도축비 인상을 철회하라. 농민의 고통을 공감하고 함께 짊어지는 진짜 농협으로 돌아오라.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